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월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인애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됩니다. 이 한 주도 정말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림 바 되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몸이 약한 지체에 있습니다. 질병에 걱정과 염려를 하는 우리 지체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아무 이상 없도록 지켜주시고 평강의 평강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도 모두의 영혼육을 강건케 하시고 하나님 주신 은혜와 사랑과 자비와 긍휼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저희도 변함없으신 하나님처럼 변함없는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찬양드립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 음 올려서 찬양드립니다. 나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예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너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리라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아멘.
본문에는 변명이라고 되어 있지만 오늘날의 개념으로 말하면 변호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나 이제나 사람이 체포되어 법정 구속을 당하고 재판을 받게 되면 두렵고 떨려서 제대로 말하기도 어려울 텐데 그 어려운 일을 사도 바울은 담담하게 해냅니다. 사도 바울이 그럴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배우고 쌓아왔던 학적 지식과 경험이 있었음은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스스로 말했던 것처럼 당시 최고의 문인이었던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엄한 율법의 교육을 받았고 빌립보서 삼 장 오 절 이하에 나와 있는 것처럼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으며 이스라엘의 초대왕이었던 사울왕을 배출한 베냐민 지파요 바리새인 중에서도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러니 그런 배경에서 그런 높은 학문을 배우며 자란 사도 바울이 다른 예수님의 제자들에 비해서, 예를 들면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 같은 어부들에 비해서 남다른 학식을 뽐내며 서신서를 비롯한 말씀들을 기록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 삼 장 칠 절 이하를 통하여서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서 난 의다라고 하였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을 통해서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 되게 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이것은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 이하의 말씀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뿐이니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이나 우리가 우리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께서 오늘의 우리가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이 없으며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그 어떤 것도 기꺼이 배설물로 여겨서 버릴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배와 그물과 부친까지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던 제자들의 심정이요 제자들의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던 그 초심의 마음을 우리도 잃지 아니하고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저는 본문의 말씀을 읽거나 들을 때면 떠오르는 분이 계십니다. 뭐 한참 된 것 같아요. 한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극동방송에서 은혜의 말씀을 전하시던 목사님이신데 이제는 오래되어서 성함도 기억이 나지를 않더라고요. 하지만 그 목사님께서 암에 걸리셔서 마지막까지 강단에 올라오셔서 전하셨던 말씀은 아직까지도 제 뇌리에 잊혀지지를 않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본문 이십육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이에요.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그 목사님도 마지막까지 전한 말씀이 이제 곧 본인은 하나님 나라로 돌아가겠지만 영원한 생명을 삶을 산다는 기대와 기쁨이 가득하다고 하시면서 자기와 같이 모든 사람들이 오직 예수님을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아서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만나자는 메시지였습니다. 사도 바울도 나중에 그럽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그렇습니다. 사울, 사도 바울에게만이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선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모든 자들에게는 의의 면류관이 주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새롭게 시작하는 이 한 주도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버티고 견디어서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고 이 한 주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됩니다. 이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달려갈 길을 다 마칠 때까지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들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오후에 초음파 검사를 받기 위하여서 또 더 정밀한 검사를 받기 위해서 병원을 찾는 우리 현지 신지 태지자매의 어머니 최강자 집사님이 계십니다. 마음에 염려하고 걱정하는 부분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감당할 힘을 주셨사오니 평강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시는 담대한 마음으로 모든 검사를 맡게 하시고 아무 염려 없이 다시금 경성하여 초심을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받기 위하여 달려가는 우리 최강자 집사님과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새로운 한 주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무장하여서 버티고 견디고 이기는 믿음의 싸움을 싸워 이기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부르심에 합당한 그 삶을 통하여 상을 받기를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뜻하신 계획과 섭리 나 믿기에 차오른 눈물 삼키며 주를 보내 주의 품에 두신 인생 내 결국이 주께 있네. 나를 건져주소서 오 주여, 크신 자비로 품으소서. 무너진 날 새롭게 하소서. 다시 주와 살게 하소서. 감사로 눈물 자국을 감사로 눈물 자국을 씻어내고 지치한 주의 약속을 바라보네. 주의 품에 두신 인생 내 결국이 주께 있네. 나를 건져주소서 오 주여, 크신 자비로 품으소서. 무너진 날 새롭게 하소서. 다시 주와 살게 하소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를 건져주소서 오 주여, 크신 자비로 품으소서. 무너진 날 새롭게 하소서. 다시 주와 살게 하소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를 건져주소서. 오 주여, 크신 자비로 품으소서. 무너진 날 새롭게 하소서. 다시 주와 살게 하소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를 건져주소서. 오 주여, 크신 자비로 품으소서. 무너진 날 새롭게 하소서. 다시 주와 살게 하소서.
나를 건져주소서.
나를 건져주소서. 오 주여, 크신 자비로 품으소서. 무너진 날 새롭게 하소서. 다시 주와 살게 하소서.
다시 주와 살게 하소서.
다시 주와 살게 하소서.
다시 주와 살게 하소서.
다시 주와 살게 하소서.